우리는 왜 이렇게 쉽게 남의 눈치를 볼까요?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에 좋아요가 몇 개 달렸는지에 따라 하루 기분이 오르락내리락하고, 모임 자리에서 내가 한 말에 사람들이 웃어줄지 긴장합니다. 회사 회의에서 다수의 의견과 다른 말을 하려다가 괜히 불편한 분위기를 만들까봐 입을 닫아본 적도 있죠. 어쩌면 우리는 타인의 시선 속에서 살아가는 게 숨 쉬는 것만큼 당연한 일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인간이 가진 본능적인 욕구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인정받고 싶은 마음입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고개를 끄덕여줄 때 존재가 확인되는 듯한 안도감을 느낍니다. 아들러는 인간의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 타인의 인정을 갈망한다고 했습니다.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에서도 안전 욕구 다음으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소속과 인정의 욕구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인정받지 못하는 순간 불안해집니다. 이 욕구에는 진화적인 뿌리도 있습니다. 오랜 세월 인간은 집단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집단의 시선을 잃는다는 것은 곧 생존에서의 배제를 의미했죠. 그래서 지금도 우리의 뇌는 타인의 시선을 위협처럼 민감하게 감지합니다. 심리학자 페스팅거는 이를 사회적 비교 이론으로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옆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는 내 위치를 확인할 수 없도록 설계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늘 타인과 나를 견주며 마음이 흔들립니다. 여기에 뇌의 도파민 회로까지 얽힙니다. 에스엔에스의 알림 하나가 작은 쾌감을 주고 그 쾌감을 다시 얻기 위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더 많은 시선을 탐하게 됩니다. 좋아요 버튼은 단순한 아이콘이 아니라 우리 뇌의 보상 체계를 자극하는 일종의 스위치인 셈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경험하셨을 겁니다. 내가 올라온 사진에 좋아요가 많이 달리면 괜히 마음이 뿌듯하고, 반대로 반응이 없으면 내가 무가치해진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학교에서 발표할 때 눈치를 본 경험, 직장에서 발표 자료를 준비하며 상사의 표정을 먼저 살피는 순간, 심지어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농담 하나를 던지고 나서 다른 사람들이 웃어줄지 살피는 버릇. 이 모든 순간이 바로 시선의 무게가 드러나는 예시입니다. Erich Fromm은 자유로부터의 도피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자유를 원하면서도 동시에 그 자유가 주는 불안을 견디지 못한다. 자유는 달콤하지만 동시에 고독과 책임을 떠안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스스로 무리 속에 섞임으로써 안정과 안전을 얻으려고 합니다. 오늘날 에스엔에스는 바로 그 무리의 또 다른 얼굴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자유롭게 자기 생각을 올릴 수 있지만 동시에 그 자유 속에서 불안을 견디지 못해서 다른 사람의 반응을 끊임없이 확인합니다. 프롬의 말처럼 우리는 자유를 버리고 소속감을 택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타인의 시선을 완전히 지워낼 순 없습니다. 인간이 집단적 존재라는 사실을 부정할 순 없으니까요. 그러나 시선을 의식하면서도 휘둘리지 않는 법은 배울 수 있습니다. 하루 동안 스마트폰의 알림을 꺼두는 것, 모임 자리에서 다수의 의견과 다른 내 생각을 용기 내어 말해보는 것, 이런 작은 실험들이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적 대화입니다. 시선을 의식하는 순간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있는가? 듣기 좋은 말을 고르고 있는가? 이 말이 틀릴까봐 두려운 게 아니라 내가 미움을 받을까봐 두려운 게 아닐까? 어쩌면 가끔은 진짜 필요한 것은 타인으로부터의 인정이 아니라 내 편이 되어주는 나 자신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사는 일은 어렵습니다. 아마 평생 익숙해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들이 나를 보는 방식이 곧 나를 규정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고 느끼게 된다면은 어느 순간부터 조금은 덜 흔들리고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마음속 심리의 사각지대를 찾아보는 사유의 실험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